자, 오늘 우리 코스 얘기할 거야. 코스. 오늘의 여행 코스. 일 번 반쪽이 공원에 간다. 반쪽이 한 다섯 번 만져주고 복권집 가서 저번에 산 거 바꿀 겸 복권을 좀 사야 돼. 그리고 삼성혈로 가. 삼성혈로 가서 차, 우리 차 주차돼 있는 거 빼가지고 김녕으로 갈 거야. 짱이지? 아. 복권 샀어. 엄마 나 복권 샀어. 김녕으로. 아, 네. 오빠 음료 받아.
응.
끓여주시네. 어, 오늘, 오늘 우리 그이 공장 투어.
뜨겁지?
오늘 따뜻해. 어, 배고프지? 우리 사람 많다. 어, 추워. 오빠 이거 멈춰야 돼. 맞지?
응.
갑자기 막 우구우구 먹고 싶지 않아졌어?
아니, 빵에 이거를 손으로 잡고 먹기 싫었어.
음. 한 입에 다 먹을 수 있어?
이거? 먹을 순 있겠지.
여기는 있는 건데 사장님이 드리라고 하셨어요.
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아주 잘 나왔어. 나 나가서. 그럼 중간 점검. 우리 얼마나 잘 먹었는지 중간 점검하기.
가족끼리 같이 하는 거구나.
응. 음, 너무 맛있어. 그러면은 자, 검색합시다. 그 고양이가 있는 카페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또 고양이는 못 참지. 어, 가자, 가보자. 어, 주차 너무 잘했고요. 주차 너무 잘했고요. 우리 다음 행성지는 김녕의 카페. 가볼까? 수박 스무디. 어, 벌써 밑에 한 마리 있는데?
고양이잖아.
오빠, 오빠, 시커먼 애 둘이 만나니까 누가 고양인지 모르겠어.
응?
<laughs> 어, 이제 밥. 안녕. 안녕. 어, 안녕. 치. 안 들어가? 들어가니?
맞추는 거야?
들어갈 거야? 안 들어간대, 얘, 오빠. 닫자. 아, 귀여워. 그랬죠. 아, 그랬죠. 아, 그랬죠. 가족인가 봐, 여기.
얘는 만지는 거 싫어.
너무 귀찮은 거 아니야, 이 정도면. 아주 잘하고 있어. 오늘은 어, 제주도 브릭, 브릭 제주 와가지고 당근 주스랑 부자의 당근 주스 맞지? 김녕 부자의 당근 주스랑 토마토 수박 주스 주문했어요. 일단은 당근 주스부터.
고양이 그림 있다.
나 방금 말했어. 나갈래 이거 아니야? 완전 당근, 생당근 그 맛 잡채. 어, 진짜 시원해. 씨 없는 수박.
시수.
시수루. 그 옛날에 할머니가 맨날 수박 씨 발라놓아서 이렇게 넣어주시던 그 맛. 음, 완전 두 개 다 맛있어. 이거는 그 알지? 그 가끔 당근 주스라고 당근 액 파는. 근데 완전 여기 백 퍼센트 당근 맛이다. 이거 우리 여태까지 인스턴트 먹은 거 나쁜 거 다 쓸려 내려가는 맛이야. 오, 꽤 잘하는데 오빠? 이 정도면 오빠 칵 하고 공격할 것 같지 않아? 저 정도 때린 거면.
봐봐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이 오빠, 애들한테 좀 본보기로 어떻게 하는 건지를 좀 봐봐. 이렇게 하는 거야. 보고 있지? 어, 다 보고 있어, 오빠. 애들이 나 다 보고 있어. 이렇게 하는 거야. 봤지? 왜 다 보고 있는데? 한심하게 보고 있는데? 어디 갔다 왔어? 냥. <laughs> 어, 맞았어?
응.
고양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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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들어가면 안 돼요. 나오세요. 고양이. 거기 들어가면 안 돼요. 아까 아줌마 이렇게 치던데. 빵댕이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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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뽀삐 뽀 삐뽀.